명아주가 맛있게 아주 잘 자랐군요. 밭에서 채취한 명아주나무를 씻어 보겠습니다. 명아주는 이렇게 뒤에가 하얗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이 드실 때이고 시금치가 없어진 지금 조금 귀할 때 지금 드시면 맛있게 무쳐서 드실 수가 있어요. 저는 어려서부터 친정엄마가 명아주를 집 주위에서 따다가 이렇게 나물로 해주셨고, 그래서 저는 크면서 밭 주위에 깨끗한 곳에, 약치지 않은 곳, 깨끗한 곳에서 채취하는 명아주는 보일 때 요맘때 연한 순을 따서 나물로 해서 먹었답니다. 깨끗이 서너 번을 씻어서 데쳐서 나물로 무쳐 볼게요. 물이 펄펄 끓으면 명아주를 넣고 2분 30초를 삶아 보겠어요. 명아주 넣기 전에 소금을 반 숟갈 넣어주고 삶겠습니다. 이제부터 2분 30초를 삶아 볼게요. 타이머를 맞춰놨습니다. 2분 30초가 다 됐군요. 이제 깨끗이 헹궈 보겠습니다. 잘 삶아진 명아주를 깨끗이 헹궈 보겠습니다. 잘 삶아진 명아주나물을 무쳐 볼게요. 반은 간장으로 무치고 반은 된장과 고추장으로 무쳐 볼게요. 반만 우선 하나는 이렇게 칼로 한 세 번을 잘라주세요. 이게 약간 좀 큰 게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렇게 대 같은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한 2분 30초 물에 다 넣어서 2분 30초 정도 데쳐 주시면 맛있게 무칠 수가 있을 거예요. 양념을 해보도록 할게요.
파 다진 거, 쪽파 다진 거 한 수저 반을 넣고요. 마늘도 반 수저 넣습니다. 그리고요, 간장을 한 수저 만들게요. 약간 싱거우시면 소금으로 약간 가미하셔도 돼요. 한 수저 넣고 깨를 이렇게 갈아서 저는 많이 넣으시면 맛있어요. 다 양념 맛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갈아서 하시면 맛있는 나물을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기름도 많이 넣어 주셔야 돼요. 기름을 맨 나중에 넣으셔도 되는데 같이 넣어서 저는 두 숟갈을 기름 넣었어요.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이 없으시면 참기름으로 무쳐도 돼요. 이렇게 해서 바락바락 묻혀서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간이나 간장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. 저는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게 시금치보다도 더 맛있더라고요. 명아주가. 어릴 때서부터 먹어와서 그런지 저한테는 이게 입맛에 맞아요. 꼭 돈 주고 사지 않아도 들에 나가면 얼마든지 봄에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고마운 명아주나물입니다. 좋은 성분도 엄청 많고요. 몰라서 못 드시지 먹어왔던 분들은 이 생각이 나서 계속 찾게 되실 거예요. 잘 무쳤습니다. 한번 간을 볼게요. 맛있네요. 근데 약간 싱겁네요. 그 양에 따라서 조정을 하세요. 간은. 저는 반 수저만 더 넣어 볼게요. 간장을 약간 싱거워서 2분의 1 수저 정도 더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락바락 주물러서 사랑입니다. 음식은 사랑이에요. 사랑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삽시다. 그리고 이제 고추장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반을 자르셔서 세 토막을 냈네요. 파, 이거는 시금치보단 조금 양이 많아서 파 두 숟갈 남은 거 다 넣을게요. 그리고 마늘도 한 수저 넣습니다.
저는 된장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었죠. 고추장은 티스푼으로 소복하게 한 둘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섞어서 이거를 양념으로 해보겠습니다. 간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좀 더 하셔도 돼요. 저희는 이렇게 짜게 먹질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싱거우면 여기다 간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기름을 넣어 볼게요. 수북하게 2숟갈 넣습니다. 들기름이에요. 나물에는 기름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. 그렇게 하고 깨 남은 걸 다 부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무쳐 볼게요. 이렇게 해서 공짜로 얻어지는 이 명아주나무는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들이나 저희 밭에서 약 안 치고 저희도 먹을 거는 조금 하기 때문에 그 옆에 항상 많이 있어요.